저희가 여기를 임대한 이유는
젊음밖에 없습니다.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저희의 꿈을 키우는,
저희가 드디어 사무실을 갑니다. 어우, 시끄러워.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어마어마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잠시 후에 공개. <laughs> 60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오, <laughs> 이대로 오픈해도 되겠는데?
오.
왜 이렇게 깔끔하냐?
잘 깔끔히 잘해주고 가셨네.
<laughs> 와, 따라라라따. 이 노래 아닌가 처음에는?
이미 지났어. 우리 다시 나라자.
따다. 아, 맞다. 나가서 다시 한번.
<laughs>
따라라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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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따. 감사합니다. 사무실을 대여를 했습니다.
매물 성공!
성공!
<laughs> 오늘은 대청소하는 날.
<laughs>
정말 운이 좋게 전 임차인분이 가구를 이렇게 많이 주고 가셨어요. 그리고 깨끗이 청소도 해주셨네요. 그래도.
공간 대여를 하면서 이제 월세도 좀 벌고 사무실로도 좀 쓰고 여러 가지 모임을 열어서 이제 다용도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근데 다용도로 활용하려고 하면 돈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간 대여 사업을 접목시켜 가지고 공짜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대망의 청소 시간, 청소를 하고 이제 바닥을 싹 다 저희가 인테리어를 할 거예요.
젊음밖에 없습니다. 젊음밖에 없습니다.
일단 여기 건물의 위치는 강남역에서 3분 거리. 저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 합리적으로 얻었으니까 좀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저희의 꿈을 키우는 그런 무대로 한번 자리매김하면 어떨지요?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청소하고 인테리어 꾸미는 모습도 공개 예정이고, 그리고 before after를 여러분이 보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애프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부동산 사장님도 되게 좋은 분을 만나서 앞으로 좋은 인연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동산 사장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직접 매물을 찾아서 연락을 드려서 이거 저희가 사게 도와드릴게요.
<laughs>
그렇게 해서 계약을 했습니다.
고비도 되게 저렴하게 해주셨어요. 벌써 강남역 출구야. 짱 가까워.
그러니까.
응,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시작이다. 롤러 사야 돼, 롤러. 자, 롤러.
스펀지 필요하잖아.
이거 살까? 그냥.
응.
때 같은 건 잘 지워주더라고.
강남.
가자.
고!
저와 여자친구는 비슷한 목표가 있습니다. 여자친구는 중장기적으로 정말 순수한 발전을 위해 모인 커뮤니티를 운영하고자 하고, 저는 세속적이지 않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참된 학교를 세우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사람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공동 목표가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잔악계입니다. 돈이면 어떤 일이든 한다기보다 자본주의의 핵심을 가슴에 새겨놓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꿈과 비전은 돈과 바꿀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지만 저희의 꿈이 돈의 도움을 받아 더 큰 영향력을 끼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상 세계가 있다면 그곳에 놓여있는 꿈을 실체화시킬 재료가 바로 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공간은 당당히 존재할 만한 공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공간은 직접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파티룸, 평일에는 회의실, 스터디룸으로 제 몫을 다하고 있죠. 저희 공간은 오픈 10일 만에 매출 200만 원을 찍었고요. 12월 순수익만 300만 원 이상을 돌파했습니다. 나아가 저희 공간은 함께 성장할 사람들이 모이는 작은 커뮤니티가 될 것이고, 때로는 어린아이가 되어 새롭게 세상을 배우는 작은 학교가 될 것입니다. 저희가 이 공간에서 앞으로 어떤 구체적인 것을 기획해 나가고 어떤 프로그램을 이끌어 나갈 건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꿈을 머금은 저희 공간은 이 현실에 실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우리의 꿈이 허황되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